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네이비티비의 네이비입니다. 오늘은 상황극 해볼 건데요. 저 혼자 해서 그런지 많이 허전할 수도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음, 잘 잤다. 지금 몇 시지? 꽤 된 것 같은데. 그래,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학교를 가야 돼. 어서 준비해야지. 일단 세수부터 하자. 다 했다. 이제 옷을 입어볼까? 음, 엄마가 빨래를 다 안 했나 보네. 그러면 옷장에 있겠지. <clears throat> 오늘 준비물은 없었던 걸로 기억하니까 그냥 마저 옷만 입고 가야 되겠다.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 도시락도 챙겨가야 되나? 뭐 집 앞에 학교가 있으니까 괜찮겠지. 내가 다니는 학교는 바로 네이비 초등학교야. 여기는 우리 집 앞이라서 다니기도 편하고 공부도 잘 돼. 내가, 나는 삼 학년이야. 실제로는 삼 학년 아니에요. 어, 삼 학년 일 반이랑 이 반 중에 난 삼 학년 이 반이지. 안녕하세요. 자, 여러분, 지금부터 네이비 초등학교 시험을 보겠습니다. 안 돼! 나 시험 공부 안 했는데. 내 친구가 말하네. 괜찮아, 나도 안 했어. 자, 그럼 시험을 보겠습니다. 어, 선생님이 문제를 내주면 손들어서 맞추면 돼요. 한 문제라도 맞추면 바로 S 플러스로 갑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. 삼, 구. 저요, 저요, 선생님. 네이비, 네이비입니다, 선생님. 자, 답 말해보세요. 삼, 구는 이십칠입니다. 네, 네이비 학생 S 플러스로 밥만 먹고 집에 가면 될 것 같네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얘들아, 안녕. 그래. 아, 네이비 쟤는 좋겠다.
방과후가 육 학년 교실이었나? 아닌 것 같았는데. 아, 일 학년 이 반이었어. 안녕하세요. 자, 수학 방과후에 잘 오셨습니다. 오늘부터 수업을 담당하게 맡아주신 루루입니다. 잘 부탁드려요. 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 문제를 맞히면 집에 갈 수 있는데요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십구, 일, 저요, 저요! 말해보세요. 십구입니다. 네, 일 점. 자, 그 다음 문제. 삼, 칠, 저요! 이십일입니다. 네. 마지막 문제입니다, 네이비 학생. <coughs> 음, 구, 팔, 칠십이. 네, 맞히면 되겠네요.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계세요, 선생님. 아, 오늘따라 정말 기분이 좋은데? 어, 너무 심심하다. 벌써 한 시, 두 시인데 네이비 초등학교는 너무 좋은 것 같아. 나 농사나 해야겠다. 닭들이 씨앗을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지? 요즘 닭이 안 자라 잘. 어떡해. 우리 집에 닭 소리가 들리는 거는 티비에서 항상 다 채널만 하기 때문이야. 그래도 귀엽고 재밌다구. 으아, 엄마가 또 공부해라 했는데 공부해야겠다. 뭐 요즘 볼 책이 없나. 어, 책 세 권 있다. 아, 아, 예. 문제집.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. 시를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. 제목 밤. 작사 아니 지은이 네이비. 제가 지은 겁니다. 밤은 어둡다. 모두 다 잠들고 있는 시간에 나 혼자 깨어있는 느낌은 얼마나 무서울까. 하지만 나도 깨어있지 않다. 참새와 새들, 동물들도 모두 잠을 자고 새로운 날이 피어나는 날을 기다리며 나는 이렇게 잔다. 끝.
느낌을 써보시오. 나도 밤에 혼자 깨 있으면 정말 못 나올 것 같다. 이 시의 제목은 무엇입니까? 밤. 아, 공부 끝났다. 으, 이제 뭐 해야 되지? 이제 할 거 없는 것 같은데. 티비나 봐야 되겠다. 띵디딩딩. 우와, 닭들이 알이 나왔네. 왔어. 이걸로 돼지고기 먹을까? 아, 닭을 좀 소환해야 되겠는데. 설마 하나도 안 나오겠어? 어, 한 마리 나왔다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이, 이, 어, 귀여워. 닭아, 일로 와. 내가 밥 줄게. 어, 안 먹네. 밥을 가져와야 되겠다. 나나나나나나. 나나나나나나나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닭아, 일로 와. 먹고 싶지. 우리 집에 와봐. 일로 와. 아, 귀여워. 일로 와. 뭐 해, 나가. 먹이 줄게. 가만히 있어. 자, 이제 밖에 나가. 밥 먹었으면 밖에서 놀아야지. 아이, 귀여워. 어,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나가라니까. 아이, 가축이나 해야 되나. 가축하기 좀 그런데. 아기라서. 저 키워서 치킨 먹어야지. 하야야. 어, 뭐야, 안 나오다냐. 그 달걀은 나왔네. 원투. 으아, 으아, 하루이가 끝.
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